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늘품 식탐 크루즈 최지혁 대표 변호사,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시즌 투로 어, 찾아뵙게 될 것 같은데요. 시즌 투 첫 화, 오늘은 친권자 양육자 지정에서 어떻게 하면 유리하게 어, 소송 절차 그리고 결론을 잘 이끌어낼 수 있는지 나름 제가 차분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혼소송 과정에서 재산분할보다도 더더욱 중요한 요소는 바로 양육권입니다. 법원에서도 재산분할은 이 차적으로 판단할 테니 양육권 부분 상대방 양측 모두 신중하고 철저하게 소송활동을 하라고 이제 권고를 하십니다. 자, 판사님들의 이 말씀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자, 첫 번째, 자녀의 복리입니다. 아빠가 더 잘 키울까? 엄마가 더 잘 키울까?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이 모든 고민의 시작은 바로 자녀들의 복리 우선. 법원에서도 자녀들의 복리 우선을 첫 번째로 삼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준, 이혼소송 이전에 누가 주된 양육을 담당했느냐. 보통은 엄마가 많이 하죠. 그러나 엄마 아빠 그 비중을 일단 벗어 던지고서 영유아 때부터 누가 등하원을 했는지, 그리고 아이들 많이 아프잖아요. 병원에는 누가 잘 데리고 다녔는지, 그리고 취학을 하면 초등학교 담임 선생님과의 교류, 소통, 이런 것들을 누가 담당을 했는지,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소송이 시작됐다고 해서 갑자기 소송을 앞두고 성실해지고 바빠진다. 법원에선 그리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진 않습니다. 자, 일부러 자료를 만드실 필요는 없지만 소송을 결심한 이후에라도 아이들의 동선을 책임지고 있다는 그런 증거 자료들을 미리 수집하여 주심이 현명합니다. 세 번째, 주거 환경 및 경제적 안정성입니다. 정말 수많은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요. 어, 시댁 워낙 부유해서 제가 불리하지는 않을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물론 그 반대도 있을 수 있겠죠. 전혀 아니라는 점입니다. 가난하다고 양육을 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학교는 다녀야 되고 무상교육하에 의무교육을 해야 되는데 주거는 있어야겠죠. 즉 극빈자만 아니라면 법원에서는 저소득층이라고 해서 양육을 하기 곤란하다라는 판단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다만 조금 덜 좋은 집에서 산다고 할지라도 등하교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학원을 가 다니고 싶다면 근처에 학원은 있는지, 아이가 가난보다는 안정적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할 수 있는지, 뭐 대학까지는 논외로 하고요. 그런 부분들을 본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양육 계획의 구체화입니다. 구체적인 학습 계획뿐만이 아니라, 너무 제가 공부 얘기만 했죠. 건강관리 혹은 건강지원에 대한 계획, 그리고 정서적인, 아무래도 이혼 가정 이런 부분에서 오는 그런 정서적인 결함은 어떤 식으로 아이에게 보충해 줄 수 있는지. 뭐 예를 들면 엄마 혹은 아빠가 형제들이 많아요. 그 형제들이 조카를 무한 사랑을 하겠다. 그리고 이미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러할 것이다. 판사님들이 좋아하는, 그리고 소송 수행활동 중에 유리한 포인트들이 된다고 할 것입니다. 또 제가 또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 아이를 낳고 키우느라 경력이 단절이 됐고 때문에 취업이 어려운데 꼭 소송 시작 전에 취업을 해야 되나요? 혹은 판사님 앞에 가기 전에 제가 취업을 해 있어야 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은 꼭 그러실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법원에서는 지금까지 가능성을 토대로 자, 이혼 신고가 완료된 이후에, 단독 친권자 양육자로 지정된 이후에 어떻게 소득 활동을 할 것이며, 일 구하면 그 이후에 회사에 출근해 있는 동안 아이를 케어할 수 있는 보조 양육자가 있는지, 보조 양육자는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다 가능합니다. 그렇게 케어가 가능한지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양육계획서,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은 진솔하게 아이의 하루 동선, 그리고 한 달의 일정, 혹은 한 학기 일정, 더 넓게는 장래 계획을 아주 세세하고 성실하게 작성을 하면 그 진심이 재판부에 전달되어 아주 유리하게 판사님의 심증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양육권 분쟁에서 유리한 전략, 소송 활동에서의 유리한 노하우를 말씀드렸습니다. 양육권은 싸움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통상의 민사소송처럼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이 아니겠지요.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아이들의 장래를 위해서, 아이들의 현재를 위해서 과연 누가 양육을 할 것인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우선 되신 후에 소송을 결심하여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